진짜 세상에. 아침 일곱 시에 노래방송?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날 수 있는지부터 물어봐 줬으면 좋겠는데 나를, 나를 그 이엔 사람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닌가. 제 바로 앞상, 앞상대가 또 이제 이엔 사람이라서 쭉 이엔이에요. 그 다음이 바로 저예요. 이쯤이면 <laughs> 이엔으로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그쵸? 저 다음에 가온인데 뭐 가온은 직장인이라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거 어렵지 않잖아. 평소에도 일찍 일어나니까. 나는 일곱 시엔 일어나 본 기억이 없어 그냥. 아니라고요? 아니 일요일, 일요일 일곱 시에 일어나나 월요일 일곱 시에 일어나나 그게 그거지. <laughs> 아닌가? 아닌가? <laughs> 아무 논란이에요. 제가 안 일어나겠어요? 잠에서 깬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라고요?
Thank you.
직장인도 일요일에 늦잠 잘 줄 알았.
<gasps> 진짜요? 몰랐어. 모닝 <coughs> 잠깐만. <coughs> 헛소리 하려니까 <coughs> 침에 사레 들렸어. <coughs> 침 삼키다가 <coughs> 바로 컷당했네. 물 마실게요. <coughs> 아우.